아, 여기가 대전 예술의 전당이죠. 지금 이 시간에는 다들 바쁘겠죠. 일하느라고. 이게 백수만이 누릴 수 있는, 예, 그쵸. 예. 이렇게 또 호사 막 이렇게 쓰면은 또 이게 좀 아무튼 이게 저도 대전 살면서 여기 주차장이나 와봤지 예술의 전당 안에 들어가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참 안타깝죠. 이렇게 건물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잘 지어놔놓고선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저기 밑에 보면 무슨 공연장 같이 막 크게 이렇게 원형으로 해놨는데, 이 코로나라는 그걸 핑계로 아주 그냥, 사실 예술도 중요하죠. 예. 그 경주에 있을 때도 예술의 전당 비슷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거기는 위로 높은데 여기는 옆으로 좀 넓네. 여기는 보니까. 시립미술관도 있고. 이게 뭐 공사를 하나 보네요. 뭐, 예, 이건 뭐야 또 이거. 개방형 수장고?
명절 때 올라가?
수장고 뭐, 그러니까 이게 참 수장고라고 하면 저기 씨발 물수를 얘기하는 건지 이게 목숨수를 얘기하는 건지 뭘 모르잖아요. 수장고. 그러니까 뭔가 이게 창고 같다는 느낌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한글을 쓰면서 좀 한자도 좀 같이 쓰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풀 해줘야지. 이게 처음 보면 수장고. 전시실, 프랙탈, 거북선 전시실. 뭐지 이거? 뭐 이걸 만든다는 것 같아요. 예. 개방형 수장고. 아, 그 미술품을 이렇게 개방을 한다는 것 같네요. 예. 2020년 12월 23일부터 2022년 3월 17일까지. 앞으로 1년 좀 더 남았네. 야, 여기 밖에다 이렇게, 응? 건축 도면도 이렇게 해놓고, 아, 이게 평면도 저기 캐드로 이렇게 오토캐드로 많이 그리는데, 예.
이게 이렇게 한대요. 예. 수장고 1, 2, 3. 네, 훈증 소독실, 작품 보존실, 자료 보관실, 개방형 수장고. 그러니까 여기 뭐 전시품들을 밖에서 볼 수 있게끔 하나 봐요. 예. 이게 뭐야? 남준백? 터틀십. <laughs> 아, 거북선이라 터틀십이구나. 아, 이게 거북선이구나 이게. 아, 난 무슨 위성인 줄 알았는데 딱 보면 인공위성처럼 양쪽에 이렇게, 야, 저게 거북선을, 이 사기 아니야 이거? 저 옆에 저거는 아, 다리인가? 뭐지? 아, 제가 여기를 좀 걸어와 봤는데 사실 오늘 면접이 있어가지고 저쪽에서 면접 보고 차를 여기다 대라고 하더라고요. 그 차 주차장이 협소하다고. 아, 둔산 중에서 여기서, 그러니까 이쪽, 예, 예전에는 참 그쵸. 예. 예전엔 논, 밭 이런 데였는데 참. 하긴 벌써 그것도 한 30년 됐죠. 저 중학교 때인가 이 둔산 신시가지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여긴 둔산이 아니라 아마 만년동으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저쪽에 보이는 저 산이 이제 계족산. 이름을 참 진짜 개족이 뭐냐, 아유 진짜 이름을 줘도 계족산이 뭐야, 계족산이. 이곳 저곳에 설치된 건축 구조물들의 나열이 관람객인 우리들을 위해 설계되었다고 가정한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이 제기될 수 있을 것입니다. 기업의 정당화와 권력의 표상 사이를 오고가는 우리들로부터 이득을 보는 자는 누구입니까? 뭐지 이건? 그러니까 이거 좀 그런데? 약간 좀 그런데 이건? 약간 좌빨의 냄새가 나는데 이건? 아, 여기 뭔가 이렇게 좀 있네요. 예.
작품이 있긴 있네. 이게 또 뭐 작품이라면 작품이겠죠. 어유, 아, 금속이네. 참 이렇게 삶에 <clears throat> 찌들어 살면 이런 데에 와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유가 없죠. 주말에는 쉬어야 되고 또 집안일도 해야 되고 언제 이런 데 와서 이렇게 여유를 즐기겠어요. 백수나 되니까 이런 건 하는 거지. 아, 이게 시립미술관이네요, 이게. 예. 1987년 작가명 류인, 입산 3. <laughs> 뭐야 이거 도대체. <laughs> 입산 이게 뭐 산으로 들어간다는 거 아닌가? 입산이면? 참, 뭘 표현하고 싶었을까 이 사람은. 이 산으로 들어간다는 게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인가? 이건 약간 <laughs> 뭔가 좀, 예, 블랙홀처럼 뭔가 빨려 들어가는 걸 표현한 것 같은데. 아, 이게 현미경 망원경. 스틸로. 그치. 안쪽에서 바깥으로 가면, 그쵸. 예, 망원경이고, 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가면 현미경이 되겠죠. 이 미술관이 또 있네 저기. 얘는 뭐야 이거. 백승업 1030 신이시오 오갓 1030. <laughs> 뭐지 이거 도대체? 1030이면 일제시대 아니야?
이 작가는 이 일제시대의 그 괴로운 그 노동자 상을 이렇게 표시를 한 건가? 위에서 뭔가 이렇게 끌어주는 거죠. 참. 1030. 아, 일제시대. 근데 참 우리나라 예술은 참 그래요. 뭔가 좀 정적이고 착한 거죠. 뭔가 좀 진취적이고 막 총칼을 들고 막, 응? 적을 향해 목을 따는 막 이런 그런 예술품이 없어. 적장에 목을 잡고 뭐 환호를 부른다든지, 아니면 빨갱이의 뭐 그 가슴에 창을 꽂아둔다 뭐 이런, 응? 김정은 대가리에 도끼를 박아놓는 뭐 이런 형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참 너무 착해, 순박하고. 그치, 예술을 또, 그쵸. 예. 예술 아름다워야지. 예. 사실 이것도 1030 저것도 뭐 아름다운 건 아니잖아요. 예. 아, 이거는 이 뭔가를 통과하는 거를 형상화했네요. 문을 뚫고 나가는. 참, 이거 다 이렇게 뭔가 보면 미래를 향하여 장건. 이게 뭔가 좀 참 이렇게 기쁜 거 하나도 없고 막 다 슬프고 막 괴롭고 고통스럽고 뭔가 좀 환희에 찬 막 즐거움. 뭐 하긴 뭐 일제시대 때부터 조선 이후로 우리나라는 거의 뭐 좋은 역사가 없죠. 당파 싸움이나 하고 외침당하고 서로 죽이고. 에휴, 그러니 뭐 사람들이 그 유럽의 프랑스 혁명이나 뭐 영국 산업혁명, 뭐 르네상스 이런 걸 모르니까 그 희열이라든지 이런 걸 잘 못 느끼는 거죠. 예.
그나마 최근에 만약 한국인이 희열을 느꼈다면 월드컵 4강? 이 지도자들이 개판이라서 저는 뭐 대통령 누가 되든 사실 크게 신경을 안 쓰지만 잘할 거라고 생각을 아예 안 하니까 기대도 안 하고.